저는 전남 소방본부 산악구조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지금 맡은 보직은 핸들러 박정빈이라고 합니다.
일로봬유.
안녕하세요. 저희 일로배유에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전남 소방본부 산악구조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지금 맡은 보직은 핸들러 박정빈이라고 합니다.
핸들러는 어떤 직무라고 보면
전국에서 삼십 명 가까운 핸들러 활동 중에 구조견과 같이 짝을 맞춰서 수색을 전문으로 담당하는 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비야, 이리 와.
지금 이 친구랑 같이 합을 맞추고 계신 거죠?
네. 네, 이 친구 이름은 포비고요.
네.
이제 견종은 셰퍼드입니다.
구조견은 뭐 공격성이나 이런 게 혹시 있나요?
아무튼 이 친구들은 태어나서 이 년 가까이 훈련을 받기 때문에 그런 공격성들이 나오면 당연히 안 되는 친구들이고요.
네. 아.
공격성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바로 교정이 되고, 그래도 공격성이 나오는 견들은 구조견에 다 배제가 됩니다.
그럼 이 친구랑은 지금 합을 맞추신 지는 어느 정도?
지금 연수로 삼 년 됐습니다.
아, 벌써 삼 년이나.
네, 이십 년부터 했으니까요.
아.
네네. 구조견 맡기 전에는 이제 특수구조대라는 곳에서 잠수나 뭐 특수화재 아니면 대형화재 전문으로 활동하는 인력이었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강아지와 개를 너무 좋아해서 꼭 한번 맡아보고 싶은 보직이라서 이렇게 맡게 됐습니다.
음. 특수 쪽에만 계속 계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되게 좀 이미지가 강렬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특수구조대에만 계속 있었던 건 아니고요. 일선 구조대도 있었고 뭐 센터 생활도 했었는데 특수구조대를 외모로 뽑는 것 같아요.
일로봬유.
비주얼적으로 보여진 강렬함이 있으니까 아마 활동을 좀 오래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몇 년 정도 되신 거죠?
특수구조대에서는 제가 삼 년 근무했습니다. 특수구조대 근무하기 전에 일반 구조대 근무했었고요. 이제 그 전에는 대응단이라고 해서 구조대하고 센터하고 합쳐진 복합 개념이 있었거든요.
아.
지금은 없어졌는데 그 부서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럼 지금 총 몇 년 차 소방관님?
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요.
네.
좀 구 년 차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도 벌써 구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요. 이십 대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삼십 대 후반이 돼가지고. 네.
소방관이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운동부 출신이기도 했고 운동을 계속 하던 사람이라서 주변에서는 제 전공을 살려서 경찰을 많이 하라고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형사나 특공대나 뭔가 좀 강력한 법 집행을 하는 그런 부서보다는 뛰어난 신체 능력이랑 이런 건강함을 이용해서 남을 구하는 게 좀 더 보람찬 일이 아닌지 저는 소방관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또 되게 많이 입으실 것 같은데, 방화복은 소방관님의 어떤 존재인가요?
네. 방화복이라면 당연히 소방관을 지켜주는 그런 장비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좀 상징적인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나 토르의 스톰 브레이크처럼 뭔가 보기만 해도 약간 좀 믿음직스럽고 이 상황을 약간 정리해줄 것 같은 그런 좀 든든한 이미지가 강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은퇴하게 되면은 좀 같이 입양을 해서 기르실 생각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주셨는데, 네.
네. 네, 제가 지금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신혼생활 중인데요. 이 친구들은 조금 슬픈 얘기지만 수명이 짧아요. 왜냐면 활동도 워낙 많고 좀 훈련을 많이 받아서 좀 나이가 먹으면 고관절 변형이라든지 디스크 쪽이 많이 아픈 수가 있거든요. 건강할 때 조금 일찍 조기 은퇴를 해가지고 제가 이 친구 갑자기 왜 안 하던 거라고 그래. <laughs> 애완견이 하던 행동을.
일로봬유.
이 친구랑은 저는 끝까지 제가 책임져 같이 갈 생각입니다.
오랜 시간 또 함께 하셨고 방화복과 함께 했던 기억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네.
가장 대표적인 기억이 있으실까요?
제가 예전에 지금 공장 화재 현장 내부 화점 잡고 있었는데 오래 걸렸어요. 근데 이제 저도 몰랐는데 나와다 보니까 방화복이 진짜 손만 대면 다 이렇게 바스라질 정도로 다 타버렸더라고요. 보니까 이 종아리는 찢어져 있었고 방화복은 이렇게 손만 대니까 다 바삭바삭해지고, 어 그때 당시에는 아, 내가 과연 얘를 안 입고 있었으면 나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 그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이즈가 좀 큰 편이라서 저 구 호 입거든요. 구 호?
네.
보통 일반 직원분이랑 한 육 호, 오 호 정도 입으실 거예요.
네.
근데 구 호는 잘 없어서 정말 그 친구 없었으면 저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엄청 고마운 마음이 되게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와, 근데 그 정도 열기면은 사실 현장 안에서도 몸으로도 그 열기가 막 느껴지셨을 텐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 버틴 거잖아요.
네. 그 정도면 예, 엄청 뜨거웠을 텐데 저도 아, 그렇다고 제가 피부가 강하고 그런 건 아니고 예.
아, 막, 아, 안에서 근데 그런 부상은 없으셨던 거죠?
아마 예, 다행히 그런 부상은 전혀 없었고요. 뭐 코에서 검은 물 계속 나오는 그 정도, 계속 코 팔 때마다 막 예, 그 정도 말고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럼 이제 앞으로도 계속 방화복을 입게 되실 텐데 이 방화복에게 좀 기대하는 바라든지 그래도 뭐 이런 건 없었으면 좋겠다나 아니면 이런 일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신가요?
네. 네. 활동을 한 달 가까이 했었는데 앞으로 방화복과의 추억을 좀 기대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방화복을 입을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음.
저를 포함한 동료 여러분 모두가 그냥 방화복을 입을 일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줄어들었으면 좋겠다가 좀 개인적인 희망은 있습니다.
음. 사실 광주 같은 경우는 조금 마음이 아픈 일이긴 한데 조금 질문을 드려봐도 괜찮을까요?
네네. 아, 네.
네.
안전진단을 내리기 전에 구조견 핸들러들이 몇 명이 투입이 된 적이 있어요. 첫째 날부터.
네.
근데 그때는 저도 이제 제 가족들한테 연락해서 좀 많이 어려운 상황이다. 혹시나 뭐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다. 그런 연락을 했는데 그때는 저도 되게 심적으로는 되게 좋지 않았죠. 네. 사람 후각이나 이런 판단으로는 절대 구조 대상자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구조견들은 사람보다 만 배 가까운 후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깊은 곳에 구조 대상자가 매몰돼 있다고 하더라도 어떠한 형태로든 반응을 하거든요. 이제 그 친구들을 믿고 저희가 구조 대상자 위치를 찾아 나가는 거죠. 구조 대원들이 투입이 돼서 구조 작업을 실시하고요.
붕괴되고 있고 그러다 보면은 사실 되게 위험하잖아요.
네. 네.
두려움도 많이 느껴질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좀 없어요.
네. 안 무섭거나 두렵지 않다고 하면 솔직히 거짓말인데 누가 하겠습니까? 그런 일 하라고 있는 사람들인데 해야죠. 예.
일 년 뒤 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임용되던 순간에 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네. 네. 제가 임용됐을 때 스스로 마음 먹었었던 게 있었는데 이게 뭔가 일에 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지치지 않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임용됐을 때 마음 먹었던 그 마음이 일 년 뒤에, 십 년 뒤에 지금만큼 열정맨으로서 냉철한 가슴과 투철한 행동정신으로 항상 건강한 모습 구조대원으로 남고 싶습니다. 사람이 사람 구하는 게 진짜 멋있고 매력있고 재밌는 직업이거든요. 네, 항상 지금처럼.
일로!
배유!